야담 이야기.
부인, 오늘 밤은 마음껏 즐겨 놀아봅세.
항간에서는 7월 칠석날을 걸교절이라고도 합니다. 재간을 비는 명절이라는 뜻인데 걸교절의 유래를 두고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옛날 한 고을에 한 쌍의 원앙처럼 금슬이 좋게 살아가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글 공부하며 자란 남편은 장원급제할 큰 뜻을 품고 주야가 따로 없이 밤낮으로 글을 읽었고 용모가 해와 달같이 환하고 마음이 비단처럼 고운 아내는 하루도 편히 앉아 쉬는 날이 없이 남의 집 삭바느질도 하고 삭방아 찧어주면서 어려운 살림을 지탱해 나갔습니다. 아내는 남의 일을 해주고 쌀이 생기면 쌀을 받아다 남편에게 맛있는 밥을 따뜻이 지어 대접했고 돈이 생기면 남편이 과거 보러 갈 노자를 마련하느라 한 푼 두 푼 모아두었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요. 시집와서 3년 세월이 다 되도록 이렇게 하니 남편 된 사람은 뜻이 있어 방에 앉아 글 공부를 하지만 아내 보기가 참으로 안 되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아내를 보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여보, 네. 남편 된 사람으로 남의 귀한 자식 데려다 놓고 1년 365일을 고생만 시키니 참으로 면목이 없어. 이제부터는 나도 일을 하면서 짬짬이 공부를 할 테니 부인은 집안일이나 맡아보소.
낭군님, 그런 말씀 마옵시오. 세상에 학문처럼 성사하기 어려운 일이 어디 있사옵니까? 대장부 한 번 먹은 마음 굽히지 말고 일심으로 글만 읽으시와요. 저는 낭군님 섬기기가 소원이옵니다.
남편은 아내의 고마운 마음과 극진한 지성에 목이 메어 아무 말도 못하였습니다. 이리하여 또 전과 같이 남편은 남편대로 글을 읽고 아내는 삭바느질과 삭방하로 부지런히 살림을 꾸려갔습니다. 이러는 사이에 류수와 같은 세월은 흐르고 흘러서 천자만홍 갖가지 꽃들이 다투어 피어 향기를 풍기던 봄도 지나가고 녹음방초 우거진 여름철이 왔습니다. 어느 날 저녁 희미한 초생달이 어슴풀의 정원을 비추는데 뜻밖에도 아내가 마루턱에 나가 앉더니 부드러운 목소리로 남편을 불렀습니다.
낭군님, 오늘 저녁에는 소첩이 한 가지 청이 있사오니 잠깐만 이리 좀 나와주옵소서.
남편은 생전 아무 지청구 없이 수걱걱 일만 하던 아내가 오늘은 무슨 청이 있길래 찾는가 하여 급히 나와 아내 곁에 앉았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낭군님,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옵니까?
방 안에 들어박혀 글만 읽던 남편은 오늘이 무슨 날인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대체 오늘이 무슨 날이란 말이오, 부인.
그 말에 아내는 서쪽 하늘에 가고 걸린 초생달을 쳐다보고 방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7월 칠석 은하수에 까막같이 달이 놓아 견우직녀 오작교에서 상봉하는 날이로소이다.
옳거니, 인제야 부인의 청탁을 알겠소. 내 부인을 모셔드려 3년 세월이 지났지만 오늘 이때까지 글만 그리라 하여 한 번도 부인을 즐기게 하지 못하였으니 오늘 밤은 저 하늘의 견우직녀처럼 우리 서로 만단설화로 부부간의 깊은 정도 주고받으며 마음껏 즐겨 놀아봅세.
남편은 속으로 크게 기뻐하며 자기 생각을 말하는데 아내가 머리를 숙이고 대답했습니다.
낭군님, 고마운 그 말씀에 내 마음 봄날처럼 따뜻해지고 지나간 고생살이 씻은 듯 잊어지옵니다. 하오나 소첩은 따로 청탁이 있사옵니다.
무슨 청인지 어서 말하소.
그러자 부인은 한켠에 바느실과 무명천을 갖춰놓고 한켠에 흰 종이와 지필묵을 꺼내놓더니 남편을 보고 말했습니다.
낭군님 듣자시오. 소첩은 시집온 그해부터 해마다 7월 칠석 이날이 오면 직녀아씨한테 재간을 빌면서 저 초생달빛을 빌어 바늘귀에 실을 꿰며 바느질 재간을 익혔사옵니다. 그러니 소첩은 이제부터 바늘에 실을 꿰어 가구님 옷을 짓고 낭군께선 글을 지어 재간을 비김이 어떠하오리까? 바라건대 소첩의 청을 쾌히 들어주옵소서.
참으로 꿈에도 생각지 못한 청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이처럼 청하는데 남편 된 사람으로 쾌히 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그리하오.
남편이 아내의 청에 응하여 글을 짓자고 붓을 들고 앉았는데 아내는 옷섭에 꽂힌 바늘을 뽑아들더니만 어스름한 달빛 속에서도 대뜸 바늘귀를 꿰어가지고 옷을 짓는데 재간이 남다른 데다가 솜씨가 또한 번개같이 빨라서 얼마 지나지 않아 옷 한 벌을 다 지어놓고 초생달을 쳐다보며 해쭉 웃었습니다. 헌데 그때까지도 남편은 붓을 든 채 글 한 구절도 짓지 못하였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세상에 이름 떨친 서성왕 의지 같은 필치에 시중천자 이태백의 시 같은 글을 써서 고생고생하며 일편단심 자기를 섬기는 아내를 더없이 기쁘게 해주고 싶었지만 도무지 생각과 같이 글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생각하고 생각다 못하여 그만 그 자리에 넓적 엎드렸습니다.
부인, 죄송하오. 남아대장부의 글재간이 한낱 아녀자의 바느질과 비할 수 없으니 어찌 얼굴을 들고 세상에 나서며 어찌 떳떳이 부인을 쳐다보리오. 내 직녀에게 재간을 빌며 나를 섬긴 부인의 정성 잊지 않고 스승을 찾아가 3년간 글 공부를 더하여 과거에 급제하는 날에 부인을 찾아오리요. 그전에는 나를 기다리지 마오.
참으로 고마우신 말씀이옵니다. 소첩이 일심으로 바라는 바이니 내일이라도 서슴지 말고 떠나시오며 집안은 털끝만치도 걱정 마옵소서.
남편은 하루도 더 지체하지 않고 그 이튿날 행장을 꾸려가지고 집을 떠났습니다. 속담에 이르기를 마음만 먹으면 북두칠성이 굽어지고 지성이 지극하면 도루에도 꽃이 핀다고 사랑하는 아내와 작별하고 스승을 찾아 떠난 남편은 3년 세월을 스승을 모시고 주야장천 흐르는 물처럼 부지런히 학문을 닦더니 끝내 장원급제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남편 된 사람의 기쁨도 기쁨이려니와 아내 된 사람의 기쁨은 한 입으로 이루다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장원급제를 하고 돌아오니 부부 사이에도 웃음뿐인데 그 고을 원이 또한 대외하여 그를 청하였습니다.
그대가 장원함은 나 하나만이 아니라 우리 온 고을의 기쁨이요. 묻노니 그대 가장원급제함에 무슨 오묘한 비결이라도 있으시오? 내 후세 사람들께 전하려 하니 서슴지 말고 아뢰요.
오로지 부인의 덕인 줄 아옵니다.
부인의 덕이라니? 그건 어찌 두고 하는 말씀이요?
부인께서 삭바느질로 품을 팔아 저를 공부시켜 싸운데 해마다 7월 칠석날이면 재간을 빌어 싸웁니다.
참으로 기특하시고 헌데 재간은 어떻게 빈다는 말씀이요?
네, 7월 칠석날 초생달이 뜨면 그 희미한 달빛 아래서 바느실 꿰기를 하는데 단번에 실을 만큼 재간이 늘면 소원 성취된다 하였사옵니다.
그래, 그대 부인의 재간이 그에 이르렀다는 말씀이요.
그런 줄 아옵니다. 실은 제가 집을 떠나가 스승을 찾아 3년 동안 글 공부를 더하게 된 것도 연유가 있습니다.
그는 아내와 7월 칠석날 희미한 초생달 빛을 빌어 재간을 비기던 일을 세세히 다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고을원은 무릎을 툭 쳤습니다.
참으로 어여쁜 마음이요. 온 나라 여인들이 대를 이어가며 배울 것이요.
이리하여 날개가 돋친 듯 이 소문은 온 고을에 쫙 퍼졌는데 그 이듬해 7월 칠석날 이 고을에서는 모든 여자들을 모아놓고 직녀에게 재간을 빌면서 바늘에 실꿰 기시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골 낙내들이고 규중에 있는 처녀들 할 것 없이 이날만은 몽땅 떨쳐나와 각기 자기 소원을 성취시켜달라고 빌고는 웃고 떠들며 실을 꿰는 그 정상은 여간만 재미나고 즐겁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후에 이 바느실 꿰기 놀이는 차츰 온 나라에 퍼져 칠석날 부녀들의 명절놀이로 되었는데 직녀에게 재간을 비는 데서 유래되었으므로 7월 칠석을 걸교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